안녕하세요. 저는 파이퀀트의 대표 피도현입니다. 저희 파이퀀트는 빛을 사용해서 분자 단위까지 분석해서 비파괴 비접촉 방식으로 저희 일상생활을 둘러싼 모든 것들을 분석해낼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저희의 주력 상품은 현재 빌앤멜린다 게이츠 재단과 함께 물속에 있는 수인성 질병을 일으킬 수 있는 균들을 분석해서 개발도상국에 있는 사람들이 안전한 식수를 확보할 수 있게 워터스캐너라는 제품이 하나가 있고요. 그 이외에 저희가 깨끗한 공기를 마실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에어퀀트라고 하는 공기질 분석 장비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저희가 사용하는 기술은 분광학이라는 기술인데요. 저희가 초등학교 때 선 스펙트럼이라는 것을 배우면서 어, 빛의 파장을 분석을 하면은 구성물질을 알 수 있는 이러한 방식이 있는데요. 이를 사용해서 현재 나사를 포함한 다양한 기관에서는 빛을 사용해서 비파괴, 비접촉 방식으로 성분을 분석한 장비가 있었습니다. 저희 파이퀀트에서는 이를 자사 고유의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크기를 소형화하고 성능을 개선시켜서 일반인들이 누구나 쉽게 이런 좋은 기술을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회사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비파괴, 비접촉 방식이라는 것은 굉장히 큰 장점이 있고요. 일단 뭐 코로나 검사를 생각해 보시면은 사용하는 피씨알 방식 같은 것은 저희가 균을 어, 채집을 하고 배양을 하고 그 이후에 검사를 하는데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요. 저는 현장에서 바로 적용 가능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강점이 있고, 어, 일회용 키트가 이런 것에 비해서 나오지 않는다는 건 역시 큰 강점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기술은 확장성이 굉장히 넓었었고요. 나사에서 달 탐사에서 사용할 정도로 신뢰성이 있는 기술이니까 이거를 일상 영역에 가져올 수만 있으면 신뢰성이 있고 많은 사람들에게 충분히 보급할 수 있는 좋은 기술이 되겠다. 뿐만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다양한 영역을 확장하기 위한 선행 연구가 이미 많은 연구실에서 이루어져 왔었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보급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도 들어서 이 기술을 택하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인 누구나 먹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도 없고, 어, 상한 음식 같은 것을 먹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먹거리 문제를 우선 해결해 보고 싶었고, 그럼 이 먹거리 문제 중에서도 가장 사람들에게 중요한 건 무엇일까 생각했을 때 물이었습니다. 내가 먹는 물이 안전한지 확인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을 개발해 보고 싶었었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 분광학이라는 기술을 이 물 분석 영역에 적용을 해서 저희 워터스캐너 제품을 개발을 하게 되었고, 이러한 기술력이라든가 저희의 노력이 인정받게 되어서 한국 최초로 빌앤멜린다 게이츠 재단으로부터 지원을 받고 현재 함께 사업을 진행해 나가고 있고요. 그 이외에도 한국수자원공사라든가 다양한 물 관련 기관에서도 현재 저희 많이 찾아주시고 있습니다. 마시는 거 숨쉬는 영역을 해결해 보고자 해서 어, 빛을 사용해서 공기 중에 있는 성분들을 분석을 해서 환경에 있는 다른 이슈를 한번 해결해 보자라는 생각에서 개발하게 된 것이 에어퀀트라는 제품이었고요. 저희 제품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이거는 확실하게 믿을 수 있는 제품이다라는 신뢰를 드리고 싶었었고요. 우리 제품이 이 수많은 경쟁사 중에서 이런 하이서울 제품으로 뽑힌다면은 우리 자신도 스스로 좀 더 자신감을 갖고 홍보할 수 있지 않을까. 거기다가 하이서울에서 다양한 분야로 지원까지 해주신다면 좀 더 빠르고 어, 폭넓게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하이서울 기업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저희는 분석이라는 영역에서 어, 최고가 되고 싶은 회사인데요. 그래서 현재 저희는 모르는 것이 있든가 궁금한 것이 있든가 할 때는 검색을 해서 찾아보고 있는데, 구글이라는 회사도 검색이라는 기술 바탕으로 해서 지금까지 성장을 해왔었거든요. 지금 내 눈앞에 있는 것이 안전한 먹거리인지, 내가 숨쉬는 공간이 깨끗한지에 대한 정보를 검색으로는 파악할 수가 없거든요. 저희는 이런 검색에 있는 한계를 극복하는 분석 영역을 가져와서 추후 분석 플랫폼을 만들어서 전 세계에서 가장 앞서 나가는 기술을 가진 회사가 되고 싶습니다.